할머니들의 요구사항은 간결합니다. 일본이 법적 책임을 인정하고 사죄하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공식 사죄도 피해 당사자들의 동의도 없이 졸속으로 추진된 한일 위안부 합의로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고 말하는 일본 정부를 보자면 지구상에서 가장 긴 시위가 언제쯤 멈출 수 있을지, 아직도 눈물과 회한만이 가득한 할머님들의 십 대 시절을 언제쯤 어루만져 드릴 수 있을지 가늠할 수 없습니다. 지난 이십팔 년간 사과는커녕 한결같이 전쟁 범죄를 부정해온 일본의 태도는 오히려 국제사회에 그런 일본 정부의 뻔뻔함과 인권 유린 범죄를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세계 각지에 평화의 소녀상과 기림비가 건립되었고 오늘 또 세계 삼십여 개국 도시에서 연대 집회가 열립니다. 일본 정부가 범죄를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사죄하고 배상하는 날까지 정의당은 끝까지 할머니들 곁에서 함께 싸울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팔 년 전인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김학순 할머니의 공개 증언을 통해 일본군 성노예 문제를 세상에 알린 할머니의 미투 용기에 우리 모두가 함께 위드로 어, 답하기를 바랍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